이것도 저것도 궁금하니 너와 나 오늘도 보니하니 즐겁게 신나게 많이 많이 함께해요. 놀아봐요 보니하니. 매일매일 언제나 달콤한 보니랑
화창한 날 흐린 날 깜찍한 하니랑
수많은 친구들과 함께해요. 목소리 크게 예예예. 뽀뽀뽀 보니 보니
하하하 하니 하니
우리는 보니하니 보니하니 예.
행운의 여보세요.
오늘도 전화 주세요.
네, 오늘은 어떤 친구가 전화를 줄지 한번 받아볼까요?
하나, 둘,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친구 반가워요. 자기소개 부탁해요.
저는 디사이플 중학교 2학년 13반 15살 김정민입니다.
아, 김정민 친구. 정민 친구를 위한 행운의 광고판이 여기 준비되어 있는데요.
정민 친구, 보니하니가 지금 바로 광고판 돌릴게요.
정민 친구 큰 목소리로 돌려 돌려 광고판이라고 외쳐줘야 돼요. 시작!
돌려 돌려 광고판.
아, 1315 기도하기. 정민 친구 축하해요. 정민, 정민 화이팅! 정민 친구 지금까지 만나서 반갑고요. 지금 바로 광고 소개해줄게요.
정민 친구 안녕!
1월에 1315 캠페인은 1315 기도하기였습니다. 벌써 4주째 캠페인 광고가 나가고 있는데요. 오후 1시 15분이 되면 모두 하던 일을 멈추고 중등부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길 바랍니다. 특히 스마트폰에 알림 설정 기능을 해두면 더 좋겠지요?
학부모 초청 간담회가 1월 31일 다음 주일 1시 45분 7층 유치부실에서 진행됩니다. 여러분의 부모님들이 중등부를 이해하고 알아가는 뜻깊은 시간인 만큼 부모님들의 참석을 꼭 전달해주세요.
스마트폰에서도 볼 수 있는 중등부 홈페이지 네이버 검색창에 호산나교회 중등부 카페라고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스마트폰 바탕화면에 바로가기를 해두면 편리하게 중등부 홈페이지를 접속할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에는 그동안 우리가 함께했던 예배 모습과 신입생 환영회 등 다양한 사진들과 매주일 찬양, 설교 영상, 광고 영상 등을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 아이디를 갖고 있는 친구라면 가입하기가 더욱 편리한 중등부 홈페이지 카페.
수련회에서 있었던 여러분의 활기찬 모습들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예배 섬김팀으로 지원한 찬양팀, 멀티팀, 드라마팀, 드라마워시팀 친구들은 순모임 후 방송실 앞으로 모여주세요. 신입으로 지원한 친구들의 활동이 다음 주부터 시작됩니다. 신청 마감은 오늘까지입니다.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수련회장에 분실물을 많이 놔두고 갔어요. 예배실 뒤편에 분실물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자기 것만 꼭 챙겨가길 바래요.
네, 오늘 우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 다음은 신나는 수련회!
예수님처럼
은혜 받았던 겨울 수련회 리뷰 영상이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열기를 지금부터 만나보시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높이세. 여기 계신 주 우리 찬양을 타고 오셔서 다스리소서. 우리 찬양 가운데 주님의 뜻, 주님의 뜻 다시 난 느낄 수 있네. 찬양 중에 주님 역사하시네. 우리 맘 열어 모두 소리 높여서 더 크게 주 찬양해. 누구보다 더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찬양해, 찬양해. 주 임재 가운데 변화됨을 느끼네. 아멘. 끊어진 속박의 사슬 죄의 문은 무너져. 주님의 뜻하심, 주님의 뜻하심 난 느낄 수 있네. 찬양 중에 주님 역사하시네. 아멘. 우리 맘 열어 모두 소리 높여서 자유해. 더 크게 주 찬양해. 누구보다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더 크게, 더 크게 주 찬양해. 누구보다 소리 높여 외치세. 주 이름을 높이세. Hey!
우리 찬양 드릴 때에, 자, 오른손으로 성령의 비 위로 내리 내 아래로 한 번 더 우리 차 위로 드릴 때에 성령의 비, 성령의 비 내리시네, 내리시네. 그 소리로, 그 소리로 주 찬양해 영광의 왕 오시네. 우리 찬양 가운데 오 주 더 크게 주 찬양해 누구보다 더 소리 높여 외치세.
좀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재밌고 게임 재밌었습니다. 디사이플 131 화이팅!
오늘 수련회 와서요, 정말 의미 있는 활동을 했고요. 형누나들 정말 재밌었습니다.
디사이플 131 화이팅!
예, 주님께 함성, 주님께 영광의 박수. 아멘. 할렐루야.